음식점에서 빨리 달라 재촉하지 마라. 식신의 곤조, 상관의 변덕, 식신생재, 상관생재, 편인도식. 르네상스를 대표하는 조각가이자 화가인 미켈란젤로는 천오백팔 년 교황 율리우스 이 세의 명령으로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화를 그리게 된다. 실제로 성당에 들어가 보면 알겠지만 천장이 엄청 높다. 그 시기에 변변한 장비 없이 그 높은 곳에 천장화를 그린다는 자체가 놀라운데 사 년을 넘게 그림을 그렸다는 그의 끈기와 인내심, 치열한 작가 정신에 경의를 표할 수밖에 없다. 실제로 그는 사다리에서 떨어져 평생을 절름발이로 살았으며 작업 중에 석회가루가 눈에 들어가 한쪽 눈을 실명하면서까지 치열하게 작품을 그려갔다고 한다. 한쪽 구석 모퉁이에 칠이 다 채워지지 않은 것을 보고 다시 올라가서 재작업을 하려고 하자 몸도 불편한 그를 걱정한 지인이 말했다. 어허, 이복에 사 년을 넘게 그렇게 힘든 자세로 천장에만 매달려 있는 것이 힘들지 않나? 이만하면 완벽한 것 같은데 누가 안다고 그 구석에 보이지도 않는 곳까지 그림을 그리는 건가? 그때 미켈란젤로가 빙긋 웃으며 말했다. 내가 안다네. 이 그림이 바로 그 이름도 유명한 천지창조이다. 미켈란젤로에 대한 일화가 많은데 천오백삼십삼 년 클레멘스 칠 세로부터 시스티나 성당의 제단 위에 최후의 심판을 그리라는 명령을 받았다. 삼백구십일 명의 인물이 그려진 이 작품은 천오백사십일 년에야 완성되었는데 작품의 완벽함을 추구하는 그였기에 작품 완성 날짜가 한없이 길어지게 되자 교황은 의전장을 보내 연거푸 재촉하게 하였다. 작품의 오른쪽 가장 아래에 뱀이 감고 있는 악마를 표현한 남자의 얼굴에 교황 의전장의 얼굴을 그려놓았는데 이는 그가 미켈란젤로가 이것을 제작하는 중에 마치 목욕탕이나 술집 같다고 비난한 것에 화가 나서 그의 얼굴을 그려놓은 것이라 전해진다. 여기서 미켈란젤로가 가지고 있는 식신의 곤조를 볼 수 있다. 그렇다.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 식신의 성향 중에 하나인 곤조에 대해서이다. 곤조는 고집이 세고 고약한 성질 또는 그런 성질을 부리는 버릇이나 태도를 뜻하는 것으로 비표준어이다. 일본어로도 곤조는 근성, 성깔로 표기된다. 열 개의 식신 중에 비교적 강한 식신인 목화 식신과 금수 식신을 가진 이들에게 보여지는데 식신은 일간이 생하는 것 중에 음양이 같은 것을 뜻한다. 식신은 자기 보호 본능이 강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하나에 매진하는 성향을 가진다. 다양한 분야와 화제에 관심을 가지는 상관과는 달리 한 우물을 파고 들어가는 성향으로 각 분야에서 전문가로 활약하는 식신들이 많다. 상관이 박학다식하니 재주가 많은 예능인의 모습이라면 식신은 심학일식하여 깊이가 있으니 전문가의 모습이 나온다. 상관이 순발력 좋은 백 미터 스프린터라면 식신은 지구력 좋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뛰는 마라토너에 비유된다. 요식업, 창작, 예체능, 교육, 학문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데 이곳 저곳에 한눈 팔지 않고 한 우물을 파고 들어가는 전문가답게 자기 분야에 대한 자부심이 가득하다. 또한 완벽주의를 추구한다. 타인의 시선, 관심 등 외부로 향하고 있는 상관과는 다르게 식신은 자기 내면의 세계에 몰두한다. 타인들이 좋다, 완벽하다고 말해도 자기가 마음에 안 들면 완벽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고려시대, 조선시대의 도공 중에는 그러한 식신의 성향을 가진 도예가가 많았다. 남들 보기에 좋은 작품이지만 본인 마음에 안 들면 깨고 또 깨며 제작업을 하는 집요한 고집과 끈기가 있다. 그러한 식신이 선보이는 작품이고 요리이고 결과물이기에 그에 대한 자부심이 있다. 그런데 누군가 그런 작품을 비아냥거리거나 근거 없이 문제를 제기한다면 발끈하기도 한다. 전문가로서 자존심에 상처가 나고 스크래치가 생기는 것을 참을 수 없다. 개인의 인격과 성향에 대한 비난이 아닌 자신의 창작물에 대한 비난과 비평에 민감하게 된다. 음식점에 가서 음식을 빨리 달라 재촉하지 말라고 한다. 요리사 중에는 식신격인 사람이 많은데 안 그래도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데 빨리 달라고 재촉하고 여러 가지 옵션으로 본인의 창작물 요리에 태클을 걸면 발끈하는 곤조가 생긴다. 물론 극히 드물지만 한때는 요리에 이물질을 넣어 내보낸다는 괴담이 나돌기도 했다. 제대로 된 식신은 그렇지 않지만 식신이 형충이 되거나 원진, 귀문으로 구성되어 있다면 전혀 없는 일도 아닐 것이다. 빨리 달라, 이러쿵 저러쿵 꿍시렁거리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다. 차라리 늘 당신의 요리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오늘도 잘 부탁합니다 하면 어떨까? 그것이 식신격의 요리사를 잘 활용하는 방법일 것이다. 열과 성을 다하여 진심을 담은 요리가 지금까지 먹은 것보다 더 맛나는 최고의 성찬이 될 수도 있을 테니 말이다. 삶의 모습은 명리학 이론에 반영되고 명리학 이론은 삶의 모습에 투영된다. 구독과 좋아요는 명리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